며칠 전 집안 대청소를 위해 가사 서비스를 불렀는데 그들이 사용한 창문 청소기가 정말 놀라웠어요. 우리 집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닦지 않아 기름때와 먼지가 잔뜩 쌓여 바깥이 잘 보이지 않던 큰 창문이 이 청소기를 거치니 안팎 모두 새로 설치한 것처럼 투명하게 변했답니다. 햇살이 아무런 방해 없이 쏟아지고 창밖 풍경도 손에 잡힐 듯 또렷하게 보여요. 물어보니 알고 보니 제품은 서울 유명 가사대학 청소기술연구소에서 고층 외벽 청소를 위해 개발한 블랙 테크놀로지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여러 전문 가사업체와 오성급 호텔에서 지정용품으로 쓰이고 있는데 이제는 일반 가정에도 드디어 개방됐대요. 저는 바로 두 개를 주문해서 부모님 집에도 하나 가져다 드렸어요. 이 창문 청소기의 마법은 우선 만능 회전 관절 설계에서 시작돼요. 막대머리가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회전해서 베란다 코너나 좁은 틈새 등 어떤 각도에서도 완벽하게 밀착해 닦을 수 있어요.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는 여성분들도 의자에 올라가지 않고 팔만 뻗으면 높은 곳까지 쉽게 닿을 수 있죠. 그리고 전문가용 고밀도 극세사 스펀지 헤드는 일반 제품보다 삼 배 이상 뛰어난 흡수력을 자랑해 찌든 기름때와 먼지도 순식간에 깊숙이 분해해요. 수년간 쌓인 때도 단번에 깨끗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첨단 나노급 정밀 실리콘 와이퍼가 영 점 일 밀리미터 초밀착으로 유리를 따라가면서 부드럽게 닦아주기 때문에 한 번만 쓱 지나가도 얼룩이나 잔여물 없이 깨끗해져 투명도가 크게 향상되고 집안이 훨씬 밝아져요. 더 만족스러운 점은 이 창문 청소기 전체 무게가 단 이백오십 그램, 일반 스마트폰보다 가벼워서 여성분도 한 손으로 이십 분 연속 사용해도 팔이 아프지 않아요. 인스타그램 하듯 들어 올려도 부담이 없죠. 별도 공구 없이 일 초면 분해하고 삼 초면 조립 가능하며 접으면 우산만큼이나 콤팩트해서 작은 집에도 보관이 걱정 없고 위험하게 올라가서 청소할 필요도 없어요. 이걸로 이제 비싼 가사 서비스 비용 몇만 원 들일 필요도 위험하게 높은 곳에 올라갈 필요도 사라졌어요. 현재 이 창문 청소기는 단 이십오, 영 원, 고급 커피 두 잔 값이면 구입할 수 있으니 한번 투자로 수많은 가사비를 절약할 수 있고 튼튼해서 오랫동안 집안을 반짝이게 지켜줘요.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하셔서 간편한 창문 청소의 마법을 경험해보세요. 햇살이 자유롭게 쏟아지고 쾌적하고 환한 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창문 청소기는 본인이 직접 써도 좋고 부모님이나 신혼집 선물로도 정말 센스 있는 실용 아이템이에요.